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롱샴 르 플리아쥬 오리지널 미니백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정품 롱샴 미니백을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구만 구천삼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롱샴 로조 에센셜 트왈버킷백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작지만 세련된 미니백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. 팔만 칠천 원으로 득템 찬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롱샴 르 플리아쥬 에너지 탑핸들백 스몰, 미디움, 라지 사이즈를 팔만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. 롱샴 미니백으로도 유명한 이 가방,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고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가볍고 실용적인 소유엠 나일론 미니 크로스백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롱샴 미니백 스타일의 세련된 디자인에 세 가지 다채로운 컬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고 부담없는 가격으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롱샴 르 플리아쥬 에너지 미니백 XS 탑핸드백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지금 바로 십육